다음은 생기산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생기산, 아, 날생, 이게 기육할 때 살 기자거든요. 가루. 그래서 새살을 돋게 하는, 새살을 돋게 하는 가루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기산은 아토피 피부염 등의 진물, 또 상처 회복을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되겠습니다. 어, 갈색 가루약이고요. 어, 역시 이건 이제 조제에 의한 거기 때문에 진료 후에 처방을 합니다. 생기산은 백 씨씨 병에 들어가 있는데 삼십 씨씨 빈병도 드립니다. 지금 여기는, 어, 이미 채워져 있는데요. 삼십 씨씨 빈병은 빈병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생기산을 이제 뚜껑을 열어서 이제 원래 이제 빈병이라고 치면 여기다 조심스럽게 이렇게 옮겨 담아도 됩니다. 어, 이거를 이제 쉽게 하시려면 종이에다 이거를 조금씩 이렇게 해서 종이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넣어도 되겠죠. 그래서 이건 다시 이제 상온에 보관하시고 삼십 씨씨 병에 들어있는 예, 생기산을 사용할 때는 보통 진물이 이제 뿌리게 되잖아요. 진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렇게 진물이 났다고 예를 들면 위에 분홍색 꼭지를 떼서 진물이 난 부위에 이렇게 톡톡톡 뿌려주면 이게 묻습니다. 그래서 좀 털어주고 위에 있는 건 털어주고 이렇게 묻으면 이 위에, 어, 작은 상처는 일회용 밴드를 붙여도 되고요. 좀 큰 부위는, 어, 거즈, 거즈를 대고 스킨테이프로 붙여놓으면 됩니다. 이제 가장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때는 자기 전에 이렇게 해서 거즈를 덮어서 스킨테이프를 붙여놓으면 다음날 아침에 보면 진물이 다 멎어 있고 또 상처도 어느 정도 회복이 되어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피부염에, 어, 생기산을 많이 쓰는데요. 어, 그때 또 처방하는 게 진선액도 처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진물이 났을 때는 생기산이 바로 묻는데요. 진물이 안 날 때는, 어, 생기산이 안 묻겠죠. 그러면, 어, 진물이 없는 피부 염증이 있는 부위에는 진선액을 뿌립니다. 진선액을 이렇게 뿌리죠. 그럼 진선액이 이제 뿌려져 있는 상태에서 생기산을 뚜껑을 따서 이렇게 뿌려주면 생기산이 또 이렇게 병변 부위에 달라붙어 있게 되죠. 그러면 이것도 거즈를 붙여서 어, 뭐 수시간을 유지를 해도 되고 자기 전에서 다음날 떼도 되겠습니다. 어, 이 생기산은 이제 역시 한약재로 만들어진 건데요. 어, 상처 회복을 시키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어, 항균 효과도 있습니다. 항균 효과도 있고 새살을 빨리 아물게 하는 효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이렇게 진물이 나서 또 문제가 되는 부위, 또 염증이 너무 심해서 이렇게 막 갈라지는 피부에 생기산을 뿌려주게 되면 상처를 굉장히 빠르게 회복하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생기산 역시 뭐 효과가 좋도록 만들었지만 사용하다가 증상이 악화되거나 부작용이 있으면 사용을 중지하시고 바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